예, 오늘 본문 우리 에베소서 6장 우리 5절부터 우리 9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이 우리 에베소서 강해 42번째 시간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일반 생활 가운데 그것이 나타나야 되는데, 가정에서 우리 부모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또 부부 사이에서, 오늘은 상사와 또 이렇게 직원들 사이에서 노사라 할까요? 또 엄밀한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종과 주인의 관계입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참 심각한 인권 침해를 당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일터의 분위기 속에서 과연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직장생활 하는 것 자체를 힘들어합니다. 일도 힘들지만 특별히 사람관계 때문에 되게 참 힘들어하죠. 일도 재밌고 또 수입도 그냥 생각보다 괜찮고, 그런데 그 관계 때문에 내가 이 직장을 계속 다녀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참 갈등하고 끝내는 그 좋은 직장을 이렇게 그만두고 나중에 참 직장 구하는 것이 너무 힘든, 그래서 구애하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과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직장에서 일을 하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먼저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일의 자세, 우리 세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일전에 오후 예배 시간에 일과 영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근데 그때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일을 할 때에 세 가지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왜 일을 하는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월급 때문에 또 취미생활하기 위해서, 또 가족들을 먹여 살려야 되니까, 또 집도 사야 되니까, 핸드폰 요금도 나가야 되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 가지 분명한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자기 만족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을 통해서 우리는 자기 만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아직도 이렇게 놀고 먹는 것은 복이고 일하는 것은 조금 모자라서 말이죠. 좀 일을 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 안 하고 놀고 먹으면 뭐라 그럽니까? 참 부럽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은 부러운 건 아니거든요. 물론 몸이 약하고 나이가 드셔서 일할 수 없는 그런 경우들은 제외지만 그게 무슨 일이든 돈이 되든 안 되든 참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참 복입니다. 자, 두 번째 목적이 뭡니까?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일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죠. 얼마나 참 중요한지 모릅니다. 어제 우리 권사님이 또 이렇게 돈가스를 맛있게 이렇게 해주셔갖고 심방 가서 돈가스 이야기를 많이 이렇게 하는데요. 하나 더 먹고 올 걸 그냥 남을 줄 알았다면 그냥 먹고 싶으면 못 먹었다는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 나눴는데요. 참 그렇게 섬겨주셔서 모든 분들이 맛있게 또 행복하게 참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자, 세 번째는 우리가 일하는 목적이 뭘까요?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아셔야 돼요. 이게 뭐 그냥 일이 힘들고 그냥 관계가 복잡하고 그래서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는 이 일들, 때로는 어려운 일도 있지만 그걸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 거야. 그래서 특별히 종교개혁자들은 설거지하는 것도 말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그 목적을 가지고 하면 그게 주님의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어떤 일을 하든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기에 초점 맞춰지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 우리 5절 말씀, 에베소 6장 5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 당시 그 로마 사람들은 많은 식민지를 거느렸습니다. 초대교회에 노예들이 약 6천만 명이 됐다 그럽니다. 초대교회 이제 교회 나오는 성도들 보면 80%가 노예 출신들입니다. 노예가 주인에게 순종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뭐 노예가 주인에게 순종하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당시에 노예와 주인의 관계는 어떤 관계일까요? 그 당시에 주인은 말이죠, 노예를 사고 팔 수 있었습니다. 아프리카에 말이죠, 노예들을 말이죠, 그냥 납치를 해서 사고 팔지 않았습니까? 또 노예는 뭐 심하게 때려도 괜찮습니다. 불로 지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때려 죽여도 문제가 안 됐습니다. 월급은 없고요. 월급이 어디 있습니까? 주인 건데요. 주인이 사서 내 소유인데, 이 종은 인격이 없습니다. 심지어 뭐 짐승한테 말이죠, 던져주기도 하고 뭐 그런 일들이 다반사였습니다. 자, 이런 사회적인 분위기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성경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종들이 어떻게 주인을 섬겨야 된다고요? 이 4절에 걸쳐서 말씀하고 있지만 핵심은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또 내게 좋은 일을 할 때도 야, 이거 그냥 꼭 해야 되나? 이 사람 나 마음 싫은데 뭐 꼭 해야 되나? 뭐 그럴 수 있죠. 그러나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에게 하듯 하라고요? 그리스도에게 하듯 하라는 거죠. 우리가 부부가 서로 대할 때 말이죠. 그냥 내 남편, 내 아내, 그냥 그 부부 관계만 이렇게 대하지 말고 하나님 내게 주신 선물이다. 남편이고 아내고 내게 주신 자녀들이다. 저는 이 차이가 말이죠. 부성애, 모성애로 인해서 자녀들이 소중하기도 하지만 이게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선물이다. 그 눈으로 바라보면 말이죠. 이쁘고 사랑스럽고 귀하고 그것이 차원이 다릅니다. 그래서 종들이 주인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두려워하고 떨면서 주인의 말씀에 순종해라. 그죠? 두려워하고 떨면서, 저 종은 주인이 주인의 권위를 인정하라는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 사회가 가장 지금 어려움을 겪는 것이 권위를 무너뜨려 버렸단 말이죠. 사실 권위가 무너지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그것과 연결됩니다. 우리 권위주의는 배격해야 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부모의 권위, 또 남편의 권위, 또 스승의 권위, 정말 이 지도자의 그런 권위, 그 권위를 인정하는 것은 그 권위를 누가 주셨냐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셨다. 자, 우리 사회에 경찰의 권위가 많이 무너졌죠. 이전에 우리 아이들 말이죠. 울 때 순경 아저씨 <laughs> 왔다 그러면 애들이 울다가 또 그칠 정도 아니었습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차에 경찰이 매달고 말이 막 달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뭐 그 이야기를 보면 막 삿대질 하면서 말이지. 당신이 뭔데 그러냐고. <laughs> 외국 그렇지 않거든요. 이 권위가 무너져 버린. 권위가 무너지면 순종 안 하죠. 그러니까 우리 직장에서 이렇게 그 선생님들이나 사람들 다룰 때에 이 권위가 인정되는 분위기에는 일이 좀 수월합니다. 조금 싫어도 권위를 인정하고 하려고 하는데 권위를 인정 안 하면 내가 왜 해야 되냐고. 지금 그런 시대거든요. 누가 이제 윗사람이 청소를 하고 뭐 이렇게 방을 치우고 사무실을 치워도 우리 같으면 제가 할게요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은 야, 선배가 이거 하는데 나 안 보여? 그럼 뭐라고 그러는지 아십니까? 아이, 죄송합니다 하고 또 하나요? 아이, 그건 선배가 좋아서 하는 것이지 제가 왜 해요? 뭐 당연히 그냥. 그러니까 그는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지금 당시의 종과 주인은 뭐 어떤 부분은 권위를 인정 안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냥 너무 휘두르고 강요하고 위협하고 막 그런 이제 그런 어떤 외형적으로는 그렇지만 마음으로는 말이죠. 그 종이 주인한테 주인이 시키는 거 말이죠. 마치 못해서 하지, 억지로 하지, 좋아서 하나요? 그래서 성경은 그리스도께 하듯 하나님 주신 권위를 인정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우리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우리가 일을 할 때 말이죠, 눈가림만 하고 사람을 기쁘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전에 제가 군에 있을 때 저는 뭐 공군이기 때문에 몸으로 하는 건 별로 없었는데요. 간혹 또 이렇게 사역을 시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땅을 판다든지 뭐 그런 거.
그러면 고참이 말이 지켜보면 열심히 파다가 말이죠. 뭐 좀 이렇게 안 보면 좀 쉬다가 말이죠. 우리 직장인들이 좀 그렇다 그러거든요. 한국의 직장인들이 정말 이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거든요. 잠자는 시간보다 더 많잖아요. 그런데 한 25%, 30%가 말이죠. 어영부영 말이죠. 제대로 일을 안 한다는 거죠. 주인이 보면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안 보면 말이죠. 제대로 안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디 뭐 이렇게 총회에 무슨 일이 있고 빠질 때 봅니다. 내가 없는 사이에 이분이 뭘 해놨나 구석구석 살핍니다. 그리고 그거 보고 아, 저분은 자세가 돼 있구나. 안 볼 때 잘하는. 거기에 진가가 드러나거든요. 그게 그리스도께 하듯 이렇게 하는 사람은 누가 시키든 안 시키든 누가 보든 안 보든 그저 주께 하듯 하니까 정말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게 하죠. 성경에 보면 그냥 내가 월급만큼 일하는 게 아니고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내게 맡겨주신 이 일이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일이라는 거죠. 이 목적을 우리가 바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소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을 수밖에 없죠. 그냥 적당하게 누가 시키면 그거 그냥 하는 척 하는데 뭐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그냥 탁탁 그냥 길목에 말이죠. 이 사람이 뭘 시키려 그러면 벌써 그렇게 다 준비했는데요. 한번 검토해 주시죠. 뭐 그러면 뭐 인정받고 승진할 수밖에 없죠. 모든 일을 할 때 주께 하듯 하라. 또 세 번째로 우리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자, 그 일을 할 때 어떤 마음을 하라고요? 정말 죽을 맛이다 이거 그냥. 그게 아니라 그냥 기쁜 마음으로 말이죠. 마치 사랑하는 연인이 뭐 부탁하고 그런 거는 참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하지 않습니까? 왜 나한테 이런 일 시키갖고 그냥 골치 아프게 이렇게 힘들게 하나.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그냥 그게 어떤 일이든 기쁜 마음으로. 이전에 제가 어떤 책을 보면서 뭐 지금은 그런 일이 없는데요.
저 어릴 때만 해도 동네에 말이죠, 똥을 퍼서 나르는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냥 갑자기 그 주변이 말이죠, 냄새가 진동하는 그런 때가 있었죠. 근데 어떤 아저씨가 말이죠, 그 동네에서 정말 이렇게 똥을 퍼는데 인정받은 똥퍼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 아저씨한테만 그 일을 맡긴단 말이죠. 왜 그런가 했더니 그냥 깨끗하게도 이렇게 퍼주지만 끝나고 나서 말이죠, 깨끗하게 치워준단 말이죠. 그분은 그렇게 하는 것이 사명입니다. 그렇게 하는 것 자체를 즐거워한다는 거죠. 기쁜 마음으로 한다는 거죠. 정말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남들은 막 그냥 마지못해 힘들게 하는데 그래서 기쁜 마음 노래 불러가면서 말이죠. 왜요? 모든 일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걸 아셔야 됩니다. 일을 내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요. 자, 한번 따져볼까요? 우리 씨를 심으면 우리가 물도 주고 그러지만 자라게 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또 의사가 말이죠, 어디가 아픈지 진단을 하고 처방을 내리고 수술을 합니다. 고치시는 분 누굴까요? 의사가 고칩니까? 아닙니다. 불신자 의사를 할지라도 의원이라 할지라도 고치는 분은 신이, 즉 하나님이 고치십니다. 모든 그냥 장기능, 혈액순환, 모든 거 말이죠. 그게 의사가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자기 지식 한계에서 최선을 다할 뿐이죠. 또 우리가 자녀 키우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좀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지 아니하시면, 우리 동네에 도너츠 잘하는 데가 있어갖고 말이죠. 간혹 먹고 싶을 때 그래도 우리 장모님이 또 이렇게 한번 사다 주셔서 보니 맛있더라고요. 팥도 많고, <laughs> 예? 기름도 깔끔한 것 같고요. 이틀 전에 제가 갔거든요. 전에 1,000원 했는데 1,500원으로 50% 올랐더라고요. 갔으니까 살 수밖에 없는데, 다음에 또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왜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말이죠. 밀가루와 기름값이 오르니까 이게 그냥 50% 올랐더라고요. 그죠? 이런 어떤 기후라든지 전쟁이라든지 이런 변수가 있으면 지금 생각지 않은, 옆집에 우리 지금 차를 이렇게 뽑으셨는데 카니발을 뽑으셨는데요. 몇 개월 걸린지 아십니까? 무려 6개월 걸려서 차가 났다는 거예요. 지금 외제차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년 걸린다 그러고요. 뭐 지금 뭐 참 난리도 아닙니다. 뭐 전혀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이런 모든 그 변수들, 그 배후에 자녀 키우는 거, 우리의 건강 문제, 그 모든 거. 그저 우리가 잘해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해와 달과 별과 모든 변수들을 우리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 누구에게 하듯? 그리스도께 하듯, 주께 하듯 우리 하기 원합니다. 우리 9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상전들은 한 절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상전들아, 너희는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상전들아, 주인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라. 갑질하지 말고, 참 종이 주인을 두렵고 떨림으로 섬기는 것처럼 주인도 말이죠, 종을 대할 때에 그런 마음으로 대하라는 것이죠. 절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뭐 지식이나 또 자신의 어떤 사회적인 위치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차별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만든 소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정말 귀하죠. 우리 인사할 때도 좀 이렇게 지위가 있고 뭐 그런 사람들은 딱 인사하고, 또 그렇지 않은 경우들은 그냥 대충 뭐 그렇게, 그것도 아니죠. 그냥 한 사람 한 사람 주께 하듯, 상전들도 주께 하듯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노예에게는 상전이지만 우리의 상전은 어디 계십니까? 하늘에 계신단 말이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상전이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내 기준으로 우리 하면 안 되고, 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해 주시는가, 그렇게 우리 밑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사랑하고 섬기고 인격도 대하고, 그냥 뭐 조금 하면 잘라버린다 하고 말이죠. 위협하고 불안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갑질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신 것은 사랑하고 섬기라고 한 것이지 권력을 휘두르라고 하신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상전들아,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법이 없다. 뭐 좋은 차 타고 다니고 뭐 높은 지위에 있고 그것 때문에 대하는 태도가 달라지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우리가 주께 하듯 하는 그게 중요합니다. 사이즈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 사이즈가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 정말 작은 일에든 성심을 다하는, 진심을 다하는, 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음을 쏟는 그것을 주님은 귀하게 보십니다. 정말 우리가 이 상사로서 또 오너로서 우리 어떻게 될까? 저는 늘 이렇게 사업하는 분들에게 앞으로 당신이 사업을 하면 참 이런 멋진 사업가가 한번 되어보면 좋겠다고. 정말 제가 이렇게 뭐 우리 성경을 읽고 사랑하지만 사업에 대한 그 부분에도 정말 제가 책도 많이 읽고 또 식당이나 이런 데 가면서 그분들이 잘하는 거 말이죠. 아, 저분은 탁월하네. 딱 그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걸 가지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사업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전수합니다. 이런 책 한번 읽어보고 이런 마음으로, 이런 마인드로 한번 해라. 그리고 앞으로 지금 우리 세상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관심만 가지는 것도 좋겠다. 왜요? 저는 사업을 안 했지만 사업가가 되기를 원했고 또 성도들에게 그런 마인드, 정말 주께 하듯 정말 예술처럼 말이죠. 그런 사업가 되어서 정말 행복하게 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되면 좋겠다. 뭐 그렇게 권면도 합니다. 자, 우리 8절 말씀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8절 말씀 시작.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 앎이라. 우리가 상전이나 노예나 말이죠. 또 대표나 또 이렇게 직원이나 할 것 없이 우리가 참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을 행하면 마지막 우리 주님 오실 때 말이죠. 주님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다 상급을 주시거든요. 우리는 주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보상을 받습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 땅에서 안 알아주고 말이죠. 좀 이렇게 무시당하는 것 같고 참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우리 주님 앞에 섰을 때 말이죠.
자유인이나 종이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주께 하듯 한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상급을 주시는, 저는 우리 직장생활 분위기를 밝게 하는 그런 피스메이커가 되면 좋겠습니다. 친절하게 행동하시고 친절한 어투로 말을 하시고 또 친절한 미소를 짓는, 이게 정말 우리가 이렇게 어두운 그 분위기를, 무거운 분위기를 우리가 들어가면 환하게 밝아지는 그런 우리 표정을 통해서도 빛과 소금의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